점 보는데 미쳐가지고 점집이란 점집은 다 쫓아다녔어요. 누가 조금만 잘 본다고 그러면은 나는 그 집에 또 쫓아다녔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 내가 죽어서 알았어요. 내가 죽어서 알았어요. 왜 이렇게 점집을 쫓아다녔는지 몰라. 하루에 2번 다닐 때도 있고 하루에 3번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점집을 쫓아다녔던 나는 점집 쫓아다니는 골수분자였어. 돈도 엄청나게 허비했어요. 갈 때마다 2만원, 3만원, 5만원 이렇게 매일매일 주고 다녔어요. 하루라도 점을 안 보면은 꼭 무슨 일이 생길 것 같아서 나는 점집을 그렇게 다녔어요. 돈이 없을 때는 카드에서 돈을 빼가지고 그렇게 점집을 다녔어요. 갔다 와야 마음이 편할 정도로 그런 것들이 다 귀신의 장난이었고 나의 생각을 사로잡은 귀신들이었다는 것을 나는 죽어서 알았어. 살아서는 나는 그런 사실을 도무지 몰랐어요. 점집 다니는 것이 나에게 유일한 일이었어요. 점집 다니는 것이 나는 그 어떤 종교보다 최고로 좋았어요. 가서 얘기해주는 그 소리를 들으면서 위로를 받을 때 위로를 받으면서 그렇게 살아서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또 그 안 좋은 일을 막아달라고 구토하고 그렇게 나는 인생을 사단의 놀이개거리로 살았어요. 무당집이 보여요. 무당집이 보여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니까는 그림들이 막 어지러운 그림들이 희한한 그림들이 이렇게 쫙 있고 꽃도 조화도 있고 촛불도 있고 거기에 이렇게 상도 있어요. 상을 앞에다 놓고 무당이 그 점치는 사람이 앉아 있어요.
그런 집도 있고, 어떤 집은 향을 피워놓고 이렇게 과일 같은 것도 썰어놓은 집도 있고요. 부처가 이렇게 있는 집은 과일도 있어요. 이 여자가 가가지고 다 그 앞에 앉아요. 상 앞에. 그러면서 얘기를 하고요. 얘기를 하니까 그 점치는 사람이 아주 무섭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꼼짝도 못해요. 그러면서 이렇게 봉투에다 돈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 상 위에다가 올려놔요. 3만 원을 올릴 때도 3만 원이 넣어져 있는 봉투도 있고, 또 다른 데 가서는 10만 원짜리 수표 넣을 때도 있고, 그렇게 재산을 다 빼먹었어요, 귀신이. 근데 이 여자 집은 너무 가난해요. 너무 가난해. 옛날 집, 단칸방. 부엌도 쪼그리고 앉아서 설거지하는데 그런 집이네요. 내가 속았어. 내가 완전히 속았어. 귀신에게 완전히 속았어. 귀신에게 완전히 속았어. 완전히 속았어요. 그런 것들이 결국 나를 죽이는 거야. 그런 것들이 나를 결국 가난하게 만들었어. 내가 미쳤었나 봐. 뭘 그렇게 듣겠다고 그렇게 모두 점집을 좇아다녔는지 몰라. 이런 여자들은 이런 여자들끼리 또 모여놨어요. 점치러 다니는 여자들끼리 이렇게 한 군데에 모여놨어요. 손을 갖다가 손을 이렇게 딱 끌어다가 이렇게 놓고 여기를 잘라요. 이렇게 다 잘라요.
자르지 마! 자르지 마! 내 손 자르지 마! 내 손 자르지 마! 지겨워 죽겠네. 지겨워 죽겠네. 끝이 안 나는 형벌이 지겨워 죽겠네. 너무너무 지겨워 죽겠네. 여기를 잘라놨는데 여기가 이렇게 잘라졌는데 되게 시커매요. 새까매. 이 새까만데 벌레가 들어가요. 벌레도 들어가고 지렁이가 기다란 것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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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징그러. 아, 징그러. 아이고, 지겨워. 지겨워. 이렇게 고문당하면서 안 아프게도 생겼구만. 이렇게 고문당할 때마다 처참하게 아파. 처참할 정도로 이렇게 아플 수가 없어. 너무 힘들어. 점치러 가는 사람들, 점치러 다니지 마. 귀신에게 속는 거야. 귀신에게 속는 거야. 결국에는 다 망해. 결국에는 다 망해요. 내가 그랬어요. 내가 그랬어요. 결국에는 다 망해. 그러면서 점집에 이 여자는 혼자 살아요. 혼자 살면서 점집에 그렇게 다니면서 담배도 펴요. 술집도 노래방 같은 데도 잘 다녀요.
유일하게 수입도 없는데 그렇게 점집에 다니면서 빚만 잔뜩 있고 병은 들고 안 되니까 자꾸 점집을 더 따라다니고 따라다니고 매일 그랬어요. 막 하루라도 안 가면 안 되고 하루에 두 번 세 번 갈 때도 있고 한 번 갔다 와서는 노래방 가고 술도 먹고 담배도 피고 그러다가 어떤 남자 만나면은 같이 한번 자고 남자가 돈 얼마 주면 그거 가지고 또 점집에 가고 그런 삶을 살은 여자예요. 다 필요 없어. 내 인생 전부를 망가뜨렸어. 내 인생 전부를 귀신이 망가뜨렸어. 보상받을 수도 없게 귀신이 이렇게 만들어버린 거야. 점집에 가지 말아요. 복상 망하는 지름길이야. 완전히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점집에 가지 말아요. 점집에 가지 말아요. 목사님.
예.
나는 점집에 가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점집에 가는 걸 너무 좋아했고 점집에서 살다시피 할 때도 있었어요.
귀신 다 속은 거예요.
내가 그걸 지금 알았어요. 지옥에 떨어져서 알았어요. 이 사실을 전해주세요.
예.
이 사실을 전해주세요. 점집에 가면 결국 죽는다고. 결국 죽고 지옥에 떨어진다고. 이 사실을 얘기해주세요.
예.
점집에 다녔던 사람들은 형벌도 더 심해요. 고문도 더 심하게 당해요.
그래서 더 미칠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손가락을 뜨거운 기름, 팔팔 끓는 기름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어가지고 휘졌더니 이걸 깨물어 먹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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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너무너무 고통스러워. 이 사실을 얘기해줘요. 지금은 점집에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세상에 그렇게 그렇게 만들어가요. 사단들이 완전히 완전히 주택가고 어디고 다 들어갔어요. 아, 아파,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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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주교, 불교, 거기 다니는 사람만 지옥 오는 것이 아니라 점집에 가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지옥에 떨어지지 않게 얘기 좀 해줘요. 그런데 귀신들이 점집에 다닐 정도면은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어버렸기 때문에 듣기를 싫어하고 듣지 않을 거예요. 아, 근데 꼭 얘기해줘요. 꼭 얘기해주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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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었어. 이 목을 갖다가 이렇게 자꾸 도라에바 돌리듯이 막 이렇게 돌려요. 그러니까 막 돌아가서 짤순이 바지 엉킨 것처럼 막 이렇게 모가지가 돌아가 버려.
이 고통을 누가 알아? 여기 오지 마. 점 보러 다니는 사람들 여기 오지 마. 예수 믿어. 점 보러 다니는 사람들은 큰일 났다. 점 보러 다니는 사람들은 큰일 났다. 귀신이 완전히 잡아서 점 보러 다니는 거야. 귀신이 완전히 잡아 끌고 다니는 거야. 정신 차려요. 정신 차려요. 귀신에게 속지 말아요. 귀신이 그렇게 몰고 다니는 거야. 지옥에 와요. 지옥에 온다고요. 예수 믿어요. 예수 믿어요. 천국이 진짜 있어요. 지옥이 진짜 있어요. 지옥이 진짜 있어요. 지옥이 진짜 있어. 지옥이 진짜 있어요. 지옥이 진짜 있다고요. 없는 지옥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없는 지옥을 얘기하는 게 아니야. 그럼 내가 왜 고통을 이렇게 당해? 없는 지옥을 얘기하면 내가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하냐고요. 없는 지옥이 아니야. 진짜 있어. 진짜 있어요. 진짜 있어요. 진짜 지옥이 있어. 진짜 지옥이 있어요. 없는 지옥이 있다면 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에서 형벌을 받으면서 비명비명을 지르는, 없는 지옥이 있다면 어떻게 발이 잘려지는 고통을 지옥에서 당하냐고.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고통스러워. 지옥이 진짜 있어. 지옥이 진짜 있어요. 점치러 다니지 마. 귀신에게 속는 거야.
어떤 무당집은 상에다가 이렇게 대접 그릇에다가 쌀을 올려놓은 집도 있어요. 그러더니 쌀을 몇 개 집더니 상에다가 탁 이렇게 떨어뜨려요. 그러더니 이렇게 이렇게 쌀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줘요. 또.
쌀로 점치는 거예요. 귀신이 장난이에요.
어떤 집은 이렇게 통에다가 무슨 쪽지 같은 걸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놔가지고 그걸 갖다 이렇게 빼가지고 얘기를 해줘요. 어떤 집은 공책하고 종이 놓고 막 뭘 써가지고 또 얘기를 해주고. 어떤 집에 갔더니 어떤 점집은 그 여자를 빤히 쳐다봐요. 빤히 쳐다보더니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해줘요. 어떤 집은 생년월일을 얘기를 하라고 그러더니 써더니 이렇게 이렇게 뭐라더니 얘기를 해줘요. 점집도 엄청나게 다녔네요. 어떤 점집에 가서는 부처 앞에서 절을 했고요. 사람들이 바깥에서 이렇게 기다리는 집도 있어요. 나처럼 지옥 오지 않게, 나처럼 지옥 오지 않게 점치러 가지 말아요. 지옥 진짜 있어요. 너무너무너무 고통스럽고 어마어마한 지옥이 진짜 있는데 사람들이 이걸 안 믿지요. 사람들이 이걸 안 믿어요. 그래서 지옥에 떨어져요. 차라리 차라리 점치러 가지 말고 성경책 들고 교회 가세요. 생명의 말씀을 들으러 가세요. 천국 지옥 전하는 교회, 생명이 쏟아지는 교회로 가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